먼저 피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경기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내부 영역, 즉 내부 필드와 외부 영역, 외부 필드를 중앙선을 기점으로 나누었습니다. 왼쪽 필드와 오른쪽 필드는 합쳤을 때 합동이겠죠. 한 영역이, 내부 필드의 한 영역은 육 내지 팔 미터, 어, 세로 영역은 오 내지 칠 미터 정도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. 내부 영역과 외부 영역 사이에 어, 수비가 자유롭게 다니면서 수비를 할 수 있는 영역은 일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그려주시면 적합하겠습니다. 피구볼도 필요하겠죠. 다음은, 어, 팀을, 어, 라이언 팀과 타이거 팀 두 팀으로 나누어서 경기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. 라이언 팀에서 보았을 때 수비를 해야 되는 영역이 변이 세 개이기 때문에 세 영역이 되겠죠. 라이언 팀과 타이거 팀이 서로 의논하에 어, 라이언 팀에서 세 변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수비할 세 명의 구성원을 뽑아서 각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. 다음 라이언 팀 구성원들은 공을 잘 피할 수 있는, 또 잘 던질 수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.
마찬가지 타이거 팀도 의논하에 세 명의 수비를 먼저 뽑아서 각 자리로 배치를 하고 나머지 구성원들은 공을 잘 피할 수 있는 자기 필드 내의 영역으로 이동을 합니다. 이렇게 공을 주고 받고 던지고 하다 보면 수비를 먼저 들어간 친구들이 요청을 해옵니다. 우리는 수비만 해야 됩니까? 이런 요청이 있어서 가장 먼저 아웃된 친구가 일 번 포지션에 있는 수비하고 교체를 해주고, 두 번째 아웃된 친구가 두 번째 수비와 교체를 해주고, 세 번째 아웃된 친구가 세 번째 있는 수비 영역에 있는 친구와 교체를 해줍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아웃된 친구는 그냥 수비 영역으로 가서 수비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경기 규칙을 간단하게 알아볼게요. 머리 아래로 맞춰야 아웃이고요. 머리 위로 머리를 맞췄을 경우에는 안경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머리를 맞은 친구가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사과를 하는 것이 좋겠죠. 두 번째는 바운드 된 공, 즉 바닥에 한번 튀긴 공에 맞았을 때는 세이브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수비가 네 명 이상일 때, 즉 아웃되고 세 명까지 교체를 한 후에 네 명 이상일 때 바운드 되지 않고 우리 편이 직접 받은 공은 가장 먼저 아웃된 팀원이 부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. 이외에도 많은 규칙들이 있지만 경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규칙을 만들어가며 게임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당에서 직접.